아이, 진이야, 진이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손흥민의 개인 재활 트레이너 안덕수 씨가 축협이 선수들보다 돈 챙기기에 혈안이라며 공개 저격했대.
맞아. 심각한 상황이야. 대한축구협회가 사실무근이라며 반박 입장을 표명했지만 안덕수 씨 말에 동조하는 주변 관계자들의 증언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 상황이 좀 심각해 보여.
월드컵 상금 분배에도 문제가 있다던데.
그래, 대한민국은 이번 월드컵에서 16강에 올라갔지. 보상금만 170억 원을 받게 돼. 이중 선수들에게 돌아가는 몫은 개인당 1억 6천만 원이라고 해. 하지만 축협이 얻은 이익은 상금과 각종 광고비 등 상상을 초월한다고 알려져 있어.
어? 그건 축구협회가 월드컵 준비하는 선수들에게 지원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그렇다면 문제가 없었겠지만 축협이 이번 월드컵 당시 선수들에게 지원한 트레이너 부분에 문제가 많았던 것으로 알려졌어.
엥? 축협 얘기는 다르던데. 많은 부분에서 지원을 하려 했지만 선수들 쪽에서 거부했다고 하던데.
잘 들어봐, 팔랑귀. 선수와 축구협회의 입장 차이의 핵심은 선수들이 원하는 지원이 아니라 축구협회가 일방적으로 지정해 지원한다는 것이지. 예를 들어 이번 문제의 핵심인 재활 트레이너 지원에서도 알 수 있듯이 손흥민 선수는 수년간 함께해온 안덕수 트레이너가 있어. 누구보다도 손흥민 선수의 몸 상태를 잘 알고 있기에 재활 효과에 큰 기대를 걸고 전적으로 맡길 수가 있는 거지. 그런데 갑자기 축구협회의 지정 트레이너에게 재활을 맡기기에는 선수 입장에서 부담스러운 게 당연하지. 안 그래, 팔랑귀?
왕, 듣고 보니 그러네. 경기 일정도 살인적이고 부상이 심한 월드컵 경기를 치르기 위해선 선수들의 빠른 회복이 우선이잖아. 그러면 당연히 선수들 입장을 배려하고 원하는 것을 지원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한국 축구 팬들도 동감, 나도 동감이야, 팔랑귀. 더욱이 안덕수 트레이너 측근들의 인터뷰를 통해서 대한축구협회가 지정한 트레이너와 팀 닥터가 학연, 지연으로 엮여져 있다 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어서 의혹과 더불어 문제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야.
그래서 손흥민 전담 트레이너 안덕수 씨의 축구협회를 향한 저격글에 손흥민을 비롯한 월드컵에 출전한 모든 선수들이 좋아요를 누르고 공감의 표시를 남겼구나.
맞아. 선수들 역시 안덕수 씨의 의견에 동조하고 있는 셈이야. 사실관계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고생하는 선수들의 의견을 존중한 지원 내용이 아니었다는 것이 축협의 미숙한 행정이었다는 것은 확실한 것 같아. 그에 반해 손흥민 선수는 대표팀 주장으로서 다른 선수들의 편의를 묻고 많은 것을 지원해줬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다시 한번 손흥민 선수의 실력 못지않은 리더십이 화제가 되고 있어.
이야, 역시 손흥민 선수 짱! 손흥민 선수가 축협회장하면 좋겠다.
하하, 그것도 좋지만 현역 선수 생활을 오래 해 국위선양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맞네, 맞아.
그나저나 16강에 올라 잔치 분위기였는데 아이고 초상집 됐네.
하하, 팔랑귀 너무 비관할 필요는 없어. 결과적으로 한국 축구는 계속 발전해 왔으니까 희망을 갖고 지켜보자고.